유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이백십 장을 찬송드립니다. 이백십삼 장을 찬송드리시겠습니다. 이백십삼 장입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영생토록 주 위해 봉사하게 하소서.
오늘 은혜 주실 기록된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입니다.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 그 중에 팔 절부터 보겠습니다. 이십이 절까지 우리 함께 보면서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팔 절부터 봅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대로 지을지니라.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 발에 달되 이쪽에서 두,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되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고 채를 궤의 고리에 꿰은 채로 두고 빼지 말지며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쪽에 한 그룹은 저쪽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어리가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두 얼굴을 서로 대하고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궤 위에 넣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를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하나님의 백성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를 받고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닮아가는 삶을 돼야 됩니다. 내 속에 그리스도를 모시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의 삶 속에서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살아가야 될 책임이 있는 것이지요. 그것 또한 특권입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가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구름 속에서 불 가운데서 그에게 사십 주야 동안을 가르치십니다. 그 중에 처음 것이 바로 이 성소, 나아가서는 언약궤 속죄소에 대한 얘기이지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가운데 깊이 간직하고 있는 그 은혜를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팔 절 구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물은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 장막을 짓고 그, 그, 그 기구들도 그 모양대로 지을지니라. 여기 성소를 짓습니다. 그곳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남의 장소입니다. 그런데 그걸 짓는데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제작한 모양대로 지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제작해야 되는 거죠. 철저하게 하나님의 지혜와 설계로 만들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려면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막을 제작하고 성소를 만들고 언약궤를 만들 때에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대로, 모양대로, 규격대로 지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루하루 우리 인생을 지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성소는 왜 지어졌다고요? 팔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나를 위하여 짓되. 그 성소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이 거기서 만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지어져야 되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은 언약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은 것이 바로 성소, 거룩한 곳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지속적인 교제를 나누기를 위하는 장소가 바로 이 성소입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확연히 나타내는 그 방편으로 바로 이 성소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거지요. 성소는 성령이 머무르는 곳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몸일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이 머무르는 곳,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이 드러나는 세상 속에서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언약궤를 만들라고 합니다. 한번 보시죠. 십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아멘. 그리고 금으로 안안팍을 싸고 금 고리를 만들어서 양쪽에 두 개씩 달고, 그리고 조각목으로 순금으로 덧입혀서 이 채를 만들어서 거기에 꿴 채로 놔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 재료가 조각목과 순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조각목은 뭐냐면 쉽게 말하면 아카시아 같은 나무입니다. 여러분, 아카시아를 보시면 가시가 돋쳐 있습니다. 갈라지기를 잘합니다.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고 그럽니다. 가구도 만들 수가 없습니다. 땔감으로나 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언약궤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언약궤 만들어 봐야 갈라질 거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그 금으로 코팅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금은 종종 우리에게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다 조각목과 같습니다. 가시돋친 말을 하고요, 가시돋친 삶을 살고요, 누구든지 오면 찌릅니다. 여러분, 그런 말 있잖아요. 고슴도치의 딜레마라고 하는 거예요. 고슴도치가 겨울철이 되면 춥잖아요. 그래서 함께 더불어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만나서 더불어 살다 보니까 서로 가시가 찌르는 거예요. 그래서 가까이 할 수 없는 너무 먼 당신이 되어버리고 마는 거지요. 우리는 다 고슴도치 같습니다. 조각목과 같습니다. 가시가 돋쳐 있습니다. 말에 가시가 있고 생유에 가시가 있고 서로 찌르고 찌르는 상황, 성처로 서로 상처를 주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금으로 덮으면, 믿음으로 덮으면 가시가 제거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갈라지기를 잘합니다. 분파를 만들고요. 그리고 깨어지고 부서지고 갈라집니다. 그러나 금으로 싸면 됩니다. 믿음으로 싸면 그러면 갈라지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가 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조각목 같지만 믿음으로 온전하게 싸서 언약궤를 모시는 궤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은 그 에, 사이즈입니다. 어떻게 만들었어요? 길이는 어, 두 규빗 반, 높이와 너비는 한 규빗 반씩. 규빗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 몇 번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장정 손가락 끝에서 팔꿈치까지의 길이입니다. 대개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잡습니다. 그러니까 길이가 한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높이 넓이가 한 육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것, 이런 궤에다가 언약의 돌반을, 돌판을 넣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규격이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그렇게 지었지요. 그리고 거기에 언약의 돌판을 넣습니다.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의 백성과 언약을 맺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언약은 어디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판, 십계명이 언약의 증거였습니다. 그래서 증거판이라고도 말하잖아요. 그런데 우리에게 있어서 언약은 뭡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나이가 너희를 위한 찐 나의 몸이다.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것은 너와 새로 세우는 새 언약의 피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맺은 언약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언약을 기억하고 이 언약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이 언약으로 말미암아 새 사람 되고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 되고 이 언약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언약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십자가의 공로를 생각하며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위에 속죄소를 넣습니다. 금으로 만들었고요.
두께는 나오지 않습니다. 너비만 나옵니다. 너비는 언약궤와 똑같은 너비 일 점 오 규빗, 그러니까 육십팔 센티미터 정도. 길이는 이 점 오 규빗, 일 점 이 미터 정도. 양쪽에 그룹을 쳐서 만들었고요. 서로 머리를 대고 양쪽 그룹의 날개들은 언약궤를 덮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님 만나신다는 거예요. 이십이 절을 보시죠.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거기서 명령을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명령만 하는 게 아닙니다. 일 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이 양의 피를 가지고 와서 속죄소에 뿌립니다. 그 순간 모든 백성들의 죄가 용서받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지키지 못하고 죄를 지었을 때 대제사장이 피를 가지고 와서 속죄를 하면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는 자리, 그래서 그 자리를 시은좌, 은혜 베푸는 자리라고 말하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양의 피를 가지고 있는 대제사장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지 아니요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는데 죄로 없으신 그분이 양이나 염소나 송아지의 피로가 아니라 당신의 피로 단번에 제사를 드림으로 우리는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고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가 날마다 은혜를 사모하고 은혜가 넘치는 삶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를 기억하며 성령에 전된 우리를 감사하고 감격하고 주의 뜻대로 살기 원하는 주의 백성들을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 부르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갑니다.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 부흥을 위해서 각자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고 자유롭게 돌아갑니다. 주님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시려고 성소를 만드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늘 만나시려고 하나님의 교회에 임재하시고 우리를 늘 사랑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 앞에 온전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